오늘은 9월의 첫 번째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이 가을 말씀이신 주님과 동행하기를 바라고 사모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이제 성령님의 임재를 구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저희에게 찾아와 주시어 저희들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주변을 바라보고 전망하게 하옵소서. 또한 주님의 마음으로 제 자신과 다른 이들을 살피게 하옵소서. 성령님의 지도하심을 따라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시편 42편 7절입니다. 나의 하나님, 내 영혼이 너무 낙심하였지만 주님만을 그래도 생각할 뿐입니다. 이제 신약성경 요한복음 14장 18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 다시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 나의 하나님, 내 영혼이 너무 낙심하였지만 주님만을 그래도 생각할 뿐입니다. 이제 내 마음에 다가오는 말씀이나 표현이 있었다면, 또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었다면 그 말씀과 마음 가운데 잠시 머물며 묵상하겠습니다.
오래전 어느 영화에서 본 장면입니다. 일반 병사가 아닌 각 부대에서 가장 우수한 병사들을 선발하여 매우 강도 높은 훈련을 실시하는 특수부대의 훈련 과정에서 수많은 탈락자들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그 부대는 교관들이 훈련병들을 탈락시키는 것이 아니라 훈련병들이 스스로 포기하는 장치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힘든 훈련을 중도에 포기하고 싶은 사람은 스스로 훈련장에 있는 종을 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교관은 끊임없이 훈련병들에게 말합니다. 지금까지 경험한 힘든 훈련보다 더 힘든 시간들이 남아있다. 어차피 너희들은 견뎌내기 어려울 것이다. 지금 종을 치면 편안한 잠자리와 식사가 제공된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과 삶도 포기의 종을 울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바로 절망감이 우리를 지배할 때입니다. 고통과 절망이 우리를 굴복시킬 때 사용하는 무기는 우리의 손으로 그동안 경험했던 지혜와 능력이 무용지물이 된다는 생각, 지금 해결할 수도 답을 찾을 수도 없다는 무력감, 그리고 이 상황이 날이 갈수록 악화될 것이라는 두려움, 또한 지금까지의 선택과 노력이 부정당하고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된다는 수치심 같은 것들입니다. 그럴 때 우리 역시 포기의 유혹을 받게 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에 좌절할 때 절망은 우리에게 포기를 강요합니다. 그냥 자포자기한 상태로 돌아가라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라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약속은 내가 바라는 시기와 방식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으로 인해 우리는 결국 우리가 바라던 온전한 모습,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고 또한 사랑받는 존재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것은 빼앗기더라도, 잠시 잃어버리게 되더라도 그 약속만큼은 소중히 기억하고 지켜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와 같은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나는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너희에게 가겠다. 너희가 힘을 잃었을 때, 돕는 이 없다는 마음에 갇혀 있을 때 내가 너희에게 가겠다. 이처럼 예수님은 언제나 오고 계시는 분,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 기대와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어떤 상황이나 삶의 자리에서도 주님을 경험할 수 있고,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의 삶이 여전히 소중하고 희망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낙심 가운데 좌절하지 말고 절망이 가져다주는 포기의 유혹에 지지 말고 오늘도 우리에게 오시겠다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을 기대하는 하루 살아가시길 바라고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저희가 약해지고 낙심될 때 주님께서 어제보다 오늘 더 가까이에 계심을 알게 하옵소서. 오늘보다 내일 저희에게 한 걸음 더 다가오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또한 저희들의 입술과 마음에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힘을 다해 기도하셨듯 저희도 기도를 쉬지 않게 하시고 인내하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끝까지 사랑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의 기도와 묵상을 이어가시겠습니다.